국민의힘 배현진 의원이 자신을 비판한 네티즌에게 대응하는 과정에서 해당 네티즌의 아이 사진을 그대로 SNS에 공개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정치적 사안과 무관한 일반인 가족, 그것도 아이 얼굴이 드러난 사진을 모자이크 없이 게시하며 사실상 박제에 나섰다는 비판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논란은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의 지명 철회 직후인 26일 배현진 의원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시작됐습니다. 배 의원은 철회로 끝날 일이 아니라 수사로 이어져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걸로 12년 만에 벌써 세 번째가 됐습니다. 한국재단
해당 게시물에는 국민의힘 지지자로 보이는 한 네티즌이 니는 가만히 있어라는 댓글을 남겼고 배 의원은 이에 반말 큰 소리네라며 곧바로 응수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배 의원은 약 4분 뒤 자식 사진 걸어놓고 악플질이라는 문구와 함께 해당 네티즌의 페이스북에 게시돼 있던 태권도복을 입은 아이 사진을 자신의 SNS에 그대로 올린 건데요. 사진 속 아이 얼굴은 정면으로 노출돼 있었고 모자이크 등 최소한의 보호 조치도 없었습니다. 해당 게시물에는 배 의원 지지자로 추정되는 네티즌들의 아빠가 저러고 다니는 거 알까? 나이 먹고 한심하다 등 인신공격성 댓글만 약 600개 넘게 달렸는데요. 배 의원은 과거 악성 댓글에 강경 대응해온 인물입니다.
국민적 공공성의 노골적인 강권적 행위를 규탄하며
2018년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당시 악플러 7명을 고소했고 2019년 가수 구하라 씨 사망 당시에는 악플은 겪어봐야만 하는 생지옥이라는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안을 두고는 가만히 있어라는 댓글이 악플로 보기 어렵다는 지적부터 정치적 논쟁과 무관한 아이 사진을 공개해 비난의 대상으로 만든 건 명백히 부적절하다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지금 공소된 이 사건.
일부 네티즌들은 아이에게 정신적 피해를 줄 수 있다. 공인이 해서는 안 될 행동이라며 징계 요구와 신고 주장까지 제기했습니다.